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신군형입니다. 이곳은 전남 곡성의 기차마을이라는 곳에 왔는데, 어, 옛날에 어른들이 어, 디지털화된 뭐 기차역이 아닌 아날로그 기차역에 결혼복을 입고 선도 복장을 하고 어, 옛날의 추억을 느낄 수 있는 바로 그 전남 곡성 기차역, 아날로그 기차역을 많은 사람들이 또 함께 즐길 수 있도록 어, 이렇게 관리를 또 잘 해놨네요. 어, 입장, 입장료가 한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 원 정도 합니다. 단체는 이천오백 원 하고 들어갔는데 삼천 원 정도 하는 전남 곡성 어, 기차 마을에 왔습니다. 로즈홀이라는 큰 회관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놀 수 있는 곳, 그리고 저기 유스 호스텔이 있어서 어, 지금 시즌에 이용하면 한 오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. 저기 앞에 보이시는 가스 어, 전기차 충전소가 또 준비되어 있고 어, 등등 해서 곡성 기차 마을에 와봤습니다.